일상에 지치고 무기력감을 느낄 때 여행을 하면 유쾌하고 즐거운 감정이 살아납니다. 이른바 의욕 호르몬으로 불리는 도파민이 우리 뇌에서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꼭 이번 연휴가 아니더라도 굳이 해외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우리 대한민국 구석구석 가볼 만한 곳도 차고 넘치는데요. 더욱이 가을 우리 삼천리 방방곡곡이 가장 예쁠 때 아닙니까? <laughs> 자, 그러면 여행을 떠나볼까요? 신 기자, 어디부터 갑니까 우리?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오늘 뭐 전국구로 찍어달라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공통적으로 청취자 여러분들이 여행 떠나시기 전에 제가 아까 여행 꿀팁 1타 강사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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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하나 공식을 외워두면 좋아요. 주변에 공짜로 갈 수 있는 여행지가 있는데 요 하나만 딱 외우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자, 따라해볼게요. 네, 민국궁.
민국궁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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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외우시고요. 민자는 앞자리에 단어에 민속자 붙은 거 있죠. 다 공짜입니다.
아, 그래요?
가시면 돼요. 그냥 민속 박물관, 민속 미술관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아, 민속촌도 아니죠.
민속촌은 아닙니다. 거기는 사기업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안 되고, 네, 거기만 빼고, 네.
그렇죠. 아, 제가 <laughs> 예, 예, 예,
아, 그 다음에 국자, 국립 붙은 거 있잖아요. 국립, 뭐 현대미술관 뭐부터 해서 줄줄이 다 공짜.
예, 예, 예.
궁자는 우리 썬킴 형 잘 아시지만 고궁들 다 공짜입니다.
아, 그래요?
편하게 가시면 되고요.
예, 예.
지역별로는 제가 처음 찍은 곳이 단양입니다. 충북 단양.
단양이요.
왜 찍었냐?
예, 예.
여기는 추석, 설, 명절 때마다 쉬지 않고 지자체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항상 그냥 다 돌아가요.
뭘 운영한단 말씀인가요?
모든 놀이기구 테마파크들 있죠?
아, 여기만 그렇습니까?
당일 오전 빼고는 다 돌아간다 보시면 돼요. 충북 단양만 그렇고요. 올해는 한 곳이 더 밀더라고요.
예, 예.
원주 있죠. 소금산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오, 그렇죠, 그렇죠.
뮤지엄 있고요. 예, 예, 예.
뮤지엄, 마운틴 있고요.
<laughs> 예, 예.
거기하고 단양하고 두 군데는 그냥 가시면 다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놀 수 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는 추석 때 더 붐벼요.
예, 예. 아, 많이들 가시는군요.
그렇게 보시고, 아, 그럼요.
알고. 예,
찍어드릴 곳은 제가 아예 그냥 스피드별로 분류를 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다이내믹해요.
예, 예,
그래서 심장이 뛰고 싶다, 쫄깃한 걸 즐기고 싶다 이런 분들 있죠.
예, 예,
두 군데 찍어드릴게요. 여기 가시면 만천하 스카이워크라고 있습니다.
예, 예,
스카이워크. 그 다음에 단양강 주변으로 잔도라고 있어요.
예.
절벽에 나무 데크길 쫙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아, 무섭습니까?
장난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냥 걸어가면은 식은땀 줄줄 흐르는 심장 쫄깃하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아, 저는 못 갑니다. 처음 들어봤어요. 이렇게 잔도가 있다는 건.
네네. 여기 잔도길 구간이 800m.
예. 예.
화산만큼은 안 되지만, 그리고 800m 됩니다.
아, 800m요?
그리고 20여 미터 암벽 위에 설치돼 있다.
예. 예.
거기 패러글라이딩도 있지 않나요?
단양강을 내려다보면서. 아, 그러니까 단양은요, 패러 이야기 잘해주셨는데, 일단 들어가잖아요, 단양 안으로.
예. 예.
그럼 하늘에서 패러 부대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여행 다니고 단양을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럼 하늘에서 쉴 새 없이 패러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이따 가고, 일단 스카이워크 보고 단양을 잔도 걷고, 그 다음에 무조건 빠지지 않는 곳이 있어요.
아, 예. 예.
우리 썬킴 형님을 위해서 제가 소재 떨어질까봐 준비해왔는데, 도담 삼봉이라고 있습니다.
예.
아이, 네.
네.
예.
조선 개국공신 삼봉 정도전 선생님 호가 달린 곳.
예. 아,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삼봉은 뭐냐면 강에 봉우리 세 개가 떠 있어요.
봉우리 3개. 예.
그래서 이거는 역사 이야기는 나중에 썬킴 형님한테 듣고, 요 돌들은 어떻게 생기냐면 바위가 이렇게 이제 저는 스토리로 표현하는데 가운데 있는 게 아빠봉, 그다음에 옆에 바짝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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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첩봉이라고 불러요. 첩봉.
예.
아빠봉하고 첩하고 친하고 그 토라진 듯이 하나가 좀 떨어져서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는 바위가 있어요.
예. 예. 예.
요거는 와이프봉이라고 불러요.
예. 아니, 그냥 부르는 거죠?
아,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네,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다.
예.
그래서 요거 돌아보고 나오시면 돼요. 요거를 그냥 즐기지 않고 제트보트를 타고 즐깁니다.
예.
그러니까 느린 파들은 황포돛배, 그다음에 요거 보트파들이 있거든요.
예. 예.
보트파들은 조끼 입고, 그다음에 노트 한 50노트 정도 속도로 그 삼봉사를 쫙 가로질러서 투어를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아, 담양은 역사는 어떻습니까?
아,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죠, 여기는.
예.
그래서 여기가 원래 단양 팔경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역사 속에서도 명승지하고 이런 역사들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기자님, 그거 제 역할을 뺏어가시면 어떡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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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러면 뭐.
아니, 저는 이제 출연료 받고 저도.